안녕하세요. 바른의학입니다.
65세는 단순한 숫자가 아닌 생애 전환기입니다. 남은 인생을 침상에서 보낼 것인가, 두 발로 여행하며 보낼 것인가가 바로 지금 결정됩니다. 오늘은 흔한 상식이 아닌 최근 연구로 밝혀진 뜻밖의 건강 사실 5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분이 노년기 건강 위협 요인으로 암이나 뇌졸중을 떠올립니다. 물론 중요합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은 일상적인 삶의 질을 결정하는 요소는 따로 있다고 말합니다. 바로 스스로 움직일 수 있는 능력입니다. 첫 번째 사실입니다. 의사들은 건강한 노인이 가장 경계해야 할 적으로 근감소증을 꼽았습니다. 나이 들어 기운이 없는 건 당연한 게 아닙니다. 근육은 80세가 되면 젊을 때의 절반까지 줄어듭니다. 이는 단순한 체형 변화가 아니라 생존과 직결된 문제입니다. 그렇다면 근육을 지키기 위해 버려야 할 최악의 습관은 무엇일까요? 흡연? 편식? 아닙니다. 바로 가만히 있는 것입니다. 소파와 한 몸이 되는 순간 근육과 뼈는 녹아내립니다. 이것이 낙상을 부르고 결국 침상 생활로 이어지는 지름길입니다. 두 번째는 뇌 건강입니다. 우울증과 치매는 별개의 병이 아닙니다. 서로가 서로를 불러오는 양방향 악순환 관계입니다. 나이 들어서 우울한 건 당연해 라고 넘기시면 안 됩니다. 그것이 치매의 시작일 수 있습니다. 매년 치매 안심센터에서 무료 검사를 꼭 받으십시오. 세 번째, 약이 오히려 병을 키울 수 있습니다. 이를 처방 연쇄라고 합니다. 관절약을 먹고 속이 쓰리니 위장약을 먹고 위장약 때문에 어지러우니 빈혈약을 먹는 식입니다. 약이 늘어날수록 여러분의 몸은 화학적으로 지쳐갑니다. 해결책은 명확합니다. 내 몸 전체를 봐줄 주치의를 정하는 것입니다. 이 병원 저 병원 다니며 약만 늘리지 마시고 내가 먹는 모든 약을 한 의사에게 보여주고 점검받으십시오. 그것이 약물 오남용을 막는 유일한 길입니다. 네 번째, 눈입니다. 황반변성 환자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무서운 건 초기 증상이 없다는 겁니다. 타일선이 휘어 보이거나 글자 중간이 비어 보인다면 즉시 병원에 가야 합니다. 그리고 흡연은 눈을 멀게 하는 지름길이니 당장 끊으셔야 합니다. 다섯 번째, 먹는 순서만 바꿔도 혈당이 잡힙니다.
야채 먼저, 그 다음 고기나 생선. 밥은 맨 마지막에 드세요. 야채의 섬유질이 그물을 쳐서 당이 급격히 오르는 것을 막아줍니다. 약 없이 혈당을 낮추는 가장 강력한 습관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5가지, 거창한 돈이 드는 일이 아닙니다. 소파에서 일어나고 식사 순서를 바꾸고 약봉투를 점검하는 작은 일입니다. 이 사소한 습관들이 모여 여러분의 빛나는 노년을 완성할 것입니다. 오늘 당장 하나부터 시작해 보시길 바랍니다.